안녕하세요. 어메이징 도테라의 어메이징한 그녀 스텔라입니다. 호주 뉴질랜드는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프기 시작을 하고 그로 인해서 어머님들이 피곤하게 되면서 단게 막 땡기시고 그 다음에 움직임이 줄어드시고 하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겨울에 우리 가족들의 면역력과 그리고 어머님들의 에너지를 올릴 수 있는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에는 어, 저희 콜라겐 이백 피비 프로모션이 나왔는데요. 제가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데, 영양제는 안 드셔도 콜라겐은 꼬박꼬박 드시는 거를 제가 봤어요. 근데 콜라겐이 다들 피부나 뭐 헤어 건강에만 좋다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 우리 몸을 다 연결해주고 좋아주는 그런 곳에 콜라겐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잇몸, 그리고 항문, 아니면 요시, 요실금, 그리고 뭐 무릎, 이런 연골 같은 거, 그리고 눈 건강도 콜라겐이 꼭 필요하대요. 그래서 콜라겐을 잘 고르셔야 되는데, 콜라겐 잘 고르는 방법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짧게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분자 펩타이드 형식의 콜라겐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콜라겐 덩어리는 상당히 크대요. 그래서 몸속에 들어왔을 때 바로 흡수가 안 되고, 요게 이제 다 잘게 잘게 나눠서 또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에서 많이 흡수가 되지 않고 이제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펩타이드 같은 경우는 이미 잘게 쪼개져서 들어오는 어, 콜라겐이기 때문에 몸속에 바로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추가 성분, 콜라겐이 잘 흡수될 수 있는 추가 성분이 함께 들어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뭐 히알루론산, 그리고 비타민씨가 함께 들어있어야 이 콜라겐이 몸속에 들어왔을 때 몸 밖으로 분해되지 않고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되게 중요한데요. 엔에이디 또는 엔엠엠이 들어있는지를 꼭 보셔야 됩니다. 어, 엔엠엠이 뭐냐면 요즘에 최근에 안티에이징 과학으로 좀 되게 그 주목받고 있는 핵심 역할인데요. 쉽게 얘기해서 저속노화라고 들어보셨죠? 그 저속노화에 딱 필요한 아이가 엔엠엠입니다. 그래서 텔로미어라는 그 유전자, 유전자 모양을 알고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텔로미어 길이가 점점점 짧아져서 노화가 어, 되고, 그리고 얼굴이 좀 늙어 보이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하는데, 이 엔엠엠 성분이 들어가는 음식이나, 아니, 제품을, 음식은 없죠? 제품을 드시면 이 텔로미어 유전자 그 성분이 점점 점점 다시 길어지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 유지를 시켜주거나 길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들어있는, 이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드시면 저희가 좀 늙, 어쩔, 어쩔 수 없이 늙게 되지만 조금 천천히 늙어간다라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 어드밴티지 안에는 메타파워 오일, 그 신진대사에 필요한 그 오일 성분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세포 재생, 세포 노화를 막아주는 엔엠엠 성분, 그리고 히알루론산, 비타민C, 펩타이드 성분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짜잔, 삼십 호가 이렇게 한 개별 포장이 돼서 들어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쉽게 휴대성을 가지고 드시기 쉽습니다. 저는 아침에 공복에 요 물에다가 좀 타가지고 먹기도 하는데, 어, 점심 드시고 나서 에너지가 좀 딸릴 때, 그리고 뭐 잠이 올 때 라고 하실 때 요 아이를 이렇게 물에 떨어뜨려서 한 잔 마셔, 마셔주시면 에너지 boost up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요 콜라겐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기존 회원 또는 신규 회원 누구 모두 다 이백 피비 구매를 하시면 이 메타파워 어드밴티지 백 불 상당의 메타파워 어드밴티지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기회 놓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도테라 매니아 분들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어, 엘알피라고 해서 기존 회원 고객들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어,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엘알피 회원이 되시면 삼십오 퍼센트부터 오십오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구성이 프로그램이 엘알피 구성입니다. 엘알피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 엘알피 십오 일 전에 백이십오 피비를 구매를 하시면 받을 수 있는 오일이 바로 이 메타파워 오일이에요. 메타파워 오일은 그 신진대사에 좋은 오일로 블렌드가 되어서 나온 거고요. 뭐 진저, 시나몬, 뭐 자몽, 레몬, 페퍼민트 오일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거를 한 방울 떨어뜨려서 물과 함께 드시면 식욕 조절, 그리고 체중 관리, 혈당 균형, 그리고 단계 막 당길 때 요 아이를 또 물에 섞어서 드시면 그 식욕을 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철이라 움직임이 좀 둔해지잖아요. 그럴 때, 어, 로션이나 아니면은 그 캐리어 오일에 요 아이를 같이 섞어서 뭐 지방이 많은 허벅지, 팔, 뭐 이런 뱃살에 발라주시면 열도 나면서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주는 게 요 메타파워 오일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오 피비 이상 이번 달 십오 일까지 구매를 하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이 메타파워 오일입니다.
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요 오일이에요. <laughs> 그리고 자스민 같은 경우가 세 번째로 나왔습니다. 다들 자스민 하면 꽃을 많이 생각을 하시죠. 그리고 도테라에서도 roll-on으로는 판매를 하는데 이렇게 이 점 오 밀리미터 원액은 판매를 하질 않았었어요. 근데 이번에 특별 그 한정가로 나왔고요. 좀 디스카운트 된 가격으로 나왔고 이 점 오 밀리미터의 가격이 회원 가격은 백팔십 불, 그리고 소비자 가격은 이백사십 불입니다. 이게 되게 작지만 이 안에 육만 송이의 자스민이 들어있어요. 엄청나게 강력한 그런, 어, 호르몬을 담고 있는 향기죠. 그래서 이 자스민 같은 경우는 여성 호르몬 밸런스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감정 안정에도 좋고요. 진정, 피부, 피부 케어할 때 광채가 날 수 있고 자존감을 올리는 그런 향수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피엠에스 뭐 증후군 예민할 때, 생리전으로 예민하실 때 그때 요 아이를 roll-on에다가 만드셔가지고요. 손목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향수 대용으로 하고 다니시면 우리 기분 전환에도 좋고 피엠에스 증후군도 많이 낮춰줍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건 향기가 아니라 우리 마음을 함께 어루만질 수 있는 여성분들에게는 무조건 갖고 가셔야 되는 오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하루 중에 잠깐 나에게 쉼이라는 글자를 주고 싶을 때는 이 자스민 오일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어, 제가 없는 오일인데 마이티 마, 마이티 미니즈라는 뜻을 가진 <laughs> 강력하고 힘이 세지만 작고 귀여운 사이즈들이라는 뜻, 마이티 미니즈라는 오일입니다. 어, 많은 엄마들이 기다리셨, 기다리셨을 텐데요. 유월 한정 삼십 퍼센트 할인인 어, 오일입니다. 그래서, 어, 아이들의 감정 아로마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이 오일은 오 밀리리터 보틀로 되어 있고 추운 겨울에도 diffusing을 하거나 아니 아이들에게 면역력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우리 어린아이들의 감정 아로마라고도 불리는 이 아로마 오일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마이티 미니즈, 강력하고 힘이 센, 강력하고 힘이 세지만 작고 귀여운 사이즈들이라는 이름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 왜 그러냐면 이게 아이들의 감정 아로마 오일로 불리기도 하고 그리고 면역력이나 아니면 신체 활동에도 사용할 수 있는 오일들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구성을 보시면 첫 번째 세트는 Emotional Wellbeing이라는 세트로 Brave랑 Calmer가 들어가 있어요. Brave 같은 경우는 어, 오렌지, 아미리스, 오스만투스, 시나몬 등이 들어있고요. 따뜻한 감귤향, 그리고 꽃향 이런 향이 나요. 그래서 변화나 새로운 상황을 좀 시작하는 우리 아이들한테 용기와 자신감을 필요로 할 때 어, 사용하면 좋은 오일이고요. 뭐 발표를 하거나 낯가림이 심하거나 불안이 있는 아이들한테 자신감을 줄 수 있는 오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Calmer는 어, 일랑일랑, 라벤더, 뭐 Buddhawood, Roman chamomile 등이 들어있어서요. 달콤한 향도 나고 꽃향도 나요. 근데 이 아이는 어, 수면 루틴, 그리고 잠을 자거나 신경의 안정이 필요한 아이들, 그리고 깊은 휴식이 필요할 때, 그리고 잠잘 때 사용하면 좋은 게 요 Calmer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Emotional Wellbeing 세트의 가격은, 회원 가격은 사십 불, 어, retail 가격은 오십사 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Immunity에 나와 있는 Stronger랑 Calmer예요. Stronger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최상의 컨디션이 아닐 때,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스스로 좀 독려할 수 있게 좀 사용하는 거고요. 면역력이나 감기 예방 이럴 때 좀 아침 루틴으로 쓸 수 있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cedarwood, litsea, frankincense, rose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밝은 향도 나고 레몬 향도 납니다. 그리고 Calmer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복통에 좀 좋은 오일이거든요. spearmint, 뭐 Japanese peppermint, ginger, black pepper 등이 들어있고 좀 따뜻하면서도 시원한 향기가 나요. 그래서 요 아이는 뭐 배가 아플 때, 멀미를 할 때, 뭐 복부 마사지를 할 때 사용하면 좋고, 이 Stronger랑 Calmer의 두 가지 가격도 회원가는 사십 불, retail가는 오십사 불입니다. 그리고 Activity Wellness, 우리 이제 활동을 하는 아이들한테 사용하는 건데요. Thinker는 어, vetiver, 페퍼민트, 클레멘타인, 로즈마리 뭐 이런 어, 이런 오일이 blend 되어 있고요. 흙향이 나고 민트향이 살짝 납니다. 그래서 집중력에 쓸 수 있는 거고 주의력이 좀 산만한 아이들한테 사용하면 좋고요. 그리고 숙제 전에 좀 요 아이를 사용하면 <laughs> 숙제를 좀 잘할 수 있다. 강력 추천하는 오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Rescuer라는 오일은 아이들이 뛰어놀고 난 뒤에 그때 그 부위에 발라주면 좋은 오일들이 blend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진정에, 염증 진정에 좋은 copaiba, 라벤더, 뭐 spearmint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성장통, 우리 아이들 성장통 되게 많죠. 근육통, 이런데 마사지 오일로 좀 사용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이 Activity Wellness도 가격이 사십 불, 회원 가격이 사십 불, 그리고 어, retail 가격은 오십사 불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아이들의 이렇게 쓸 수 있는 이 아로마 오일은 어린아이 피부에 맞춰서 희석 농도 성분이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향 자체도 부드럽고 은은하거든요. 그래서 엄마와 함께, 어, 아이가 하루 종일 이제 건강, 행복, 행동 루틴으로 좀 사용하시면 어머님들도 좀 편하게 아이들의 면역력 관리를 하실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그 캐리어 오일하고 섞어가지고 아이 손에 이렇게 발라주시거나 발바닥에 좀 발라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참 잘했다라고 칭찬을 하시거나 꼭 안아주시면 그 아이들의 정서적 교감에도 많은 도움을 줘요. 그래서 요거를 사-, 사용하다 보면 아이들이 먼저, 어, 자기 전에 오일을 가지고 와서 엄마 발라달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엄마의 손길도 느끼고 아로마 오일로, 어, 좋은 그런 숙면도 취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일은 진짜 힐링과 사랑을 부르는 강력한 도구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까지 유월 호주 뉴질랜드 프로모션을 제가 빠르게 알려드렸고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거나 오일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어드밴티지, 어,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스텔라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현재 호주 뉴질랜드에서 도테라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캐나다, 한국에서도 함께 성장하는 팀이 있는 글로벌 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혼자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 곳곳에서 함께 건강한 꿈을 나누는 팀이 생겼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향기와 함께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싶다면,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스텔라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즐겁게 마무리하실 수 있게 용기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스텔라와 함께 하실 분 한 분 모집합니다. 감사합니다.